When I met you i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검은상어입니다. 오늘은 한번 제가 FIFA online 쓰리, 쓰리엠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저는 저 브라질 국가대표 브라질 국대이고요. 저 경기 시작. 저 바로 go challenge 경기. 제가 아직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서 아, 와이파이 연결 해지돼. 아, 진짜로 데이 뭐야 이게. 여러분, 데이, 어, 됐다. 다시 연결됐다. 사, 삼, 이, 일. 닫기를 누르고. 뭐야, 내가 경기 보상을 못 받았던 건가? 뭐야, 뭐야 이게. 자, 여러분 잠시만 해결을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해결을 했습니다. 그럼 바로 챌린지 경기 go go. 경기 시작. 아, 진짜 내가 왜 이렇게 못하지 이거 피파. 브라질 국대를 맞췄고, 어디 보자. 엄청 어려운 사람한테 도전을 해볼까요? 이 사람이 어려우려나 이 사람이 어려우려나. 나는 왠지 이 사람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럼 바로 go go. 어, 레벨도 이십삼 대 어, 레벨도 차이가 좀 나네요. 자, 상대편 선수를 볼까요? 저는 아마우리, 헐크, 네이마르, 카카, 호나우지뉴, 다비드 루이스, 제라드, 마이콩, 치아고 시우바, 나우드. 골키퍼는 세자르를 넣고, 아, 클로제, 포돌스키, 마테우스, 밀러, 크로스람, 베콘스, 골키퍼 노이어. 아, 모르겠다. 빨리 go 갑니다. 음. 빨리 되라, 빨리 되라, 빨리 되라, 빨리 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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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라, 빨리 되라. 안 돼. 어, 한다. 자, 여러분 갑니다. 오.
시작하네. 어, 간다. 비빅. 자, 갑니다. 초록색이 우리 팀이고, 왜 이렇게 느려 이거. 느리지? 원래 그런가? 어, 됐다. 자, 슛골! 자, 우리 팀이 한 골 넣었습니다. 아마우리. 좋아, 좋아. 우리가 파란색 골키퍼 골대도 넣었는데, 크, 아마우리 두 번째 골. 아니, 골. 음, 자. 헐크, 아마우리, 아마우리. 자, 밀러 막습니다. 밀러 스로이. 자, 아마우리. 아, 노이어가 잡아냅니다. 자, 전반전 끝납니다. 이 대 영으로 이기고 있어요. 자, 슛골 카카 한 골 넣고. 자, 아마우리. 아, 아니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리지? 모르겠다. 그냥 하자. 아, 아직. 자, 뭐야, 파울인가요? 파울? 어, 바뀐 거구나. 크로스가 나가고 상대편, 상대편. 크로스. 자, 빠져입니다. 다비드 루이스, 호나우지뉴, 헐크헐크 드리블, 헐크 드리블. 아, 아깝습니다. 자, 노이어가 차주고 헐크가 받아내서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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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다, 나오다. 오케이, 잡아냅니다. 헐크, 헐크 드리블, 헐크 드리블, 헐크 드리블. 아, 뺏깁니다. 자, 후반전 종료. 자, 브라질 국대 저희 팀이 삼 대 영으로 이겼습니다. 아, 이거 로딩이 좀 느리네요. 자, 랜덤 선택. 다음. 자, 여러분, 이렇게 한번 FIFA 온라인, 뭐지 이름이? 온라인 엠 쓰리엠. 자, 플레이 해봤는데 정, 그 상당히 재밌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